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을 여기 모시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하루 중 시간을 내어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로 이 영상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특별한 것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아직 깨닫지도 못했을 수도 있지만 이 메시지는 당신이 찾고 있던 답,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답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몇 번이나 질문해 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무엇인가를 준비해 두셨는가? 혹시 그분이 말씀하시고 나는 듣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우리 모두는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느낍니다. 우리는 일상의 책임, 세상의 방해, 우리 자신의 의심에 너무 얽매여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거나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이 그것을 바꾸도록 돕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탐구할 주제는 직접적이고 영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듣고 있나요? 이는 우리에게 깊이 성찰하도록 도전하는 강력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향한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려면 주의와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분별하는 것은 종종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 비디오가 끝날 때까지 저와 함께 있어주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과 그분의 부르심에 실질적이고 변화적인 방법으로 응답하는 방법을 함께 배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는 간단하고 기본적인 세 가지 단계를 당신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말씀하시는 방식을 식별하는 방법, 그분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장벽을 극복하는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계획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 사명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메시지를 놓치지 않도록 이 동영상에 좋아요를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세요. 이 말씀이 이미 당신의 마음에 감동되기 시작했다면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을 나누십시오. 결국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겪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것을 갖고 있으며 나는 당신이 그것을 깨닫도록 돕기 위해 왔습니다. 그럼 함께 믿음과 변화의 여정을 떠나볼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오늘 그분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해볼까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고 계시는데 어떻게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말할 때 받는 가장 큰 질문 중 하나입니다. 진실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의사소통하시는 방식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주는 성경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 열아홉 장 십일 절에서 우리는 위기의 순간의 선지자 엘리야를 봅니다. 그는 피곤하고 무서웠으며 완전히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어 그가 있는 곳을 떠나 하나님 앞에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산을 쪼개버릴 만큼 강한 바람이 불었다고 말합니다. 그 후에 지진이 일어나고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바람 속에도, 지진 속에도, 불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산들바람이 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엘리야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기록은 우리에게 강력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즉, 하느님은 언제나 웅장하거나 극적인 방법으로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종종 침묵 속에서 평온하게 미묘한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우리는 큰 간판이나 멋진 행사를 찾는데 너무 익숙해서 작은 세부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식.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가 그 방법을 인식하는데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나는 그분께서 당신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알 수 있도록 이러한 방법 중 몇 가지를 강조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요 방법입니다. 성경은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이며 우리 삶에 대한 그분의 뜻과 방향을 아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읽으면 어떤 구절이나 구절이 우리의 현재 상황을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마도 당신은 어려운 결정에 직면하고 있으며 시편 서른일곱 장 오 절을 읽을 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를 신뢰하면 그가 나머지를 이루실 것이다. 그분을 신뢰하고 안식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에 직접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그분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때로는 친구나 목사, 심지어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누군가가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을 정확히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실제 사례가 나에게 일어났습니다. 또는 여기에서 실제 또는 가상의 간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며 기도하던 프로젝트에 대해 의심의 순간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때 내 상황을 모르는 친구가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당신이 믿고 이 길을 계속 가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순간 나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사건이나 상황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적인 상황을 사용하여 우리를 가르치거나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이 실제로는 우리의 관심을 끌기 위한 그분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있는데 갑자기 이전에 고려하지 않았던 분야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를 받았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에 맞춰 당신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또 다른 방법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속에 깊은 확신, 즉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는 평화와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 내면의 음성은 우리를 인도하는 성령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 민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유를 이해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하라는 강력한 지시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어쩌면 누군가를 도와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꼈을 수도 있고 삶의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이시며 당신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작은 목소리의 간증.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드럽고 개인적으로 말씀하시는지 보여주는 간증을 나누고 싶습니다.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하나님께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성경을 읽다가 친구를 방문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는 몇 달 동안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 채 이 지시에 순종했습니다. 그녀가 친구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기쁨으로 인사를 받았고 대화 중에 친구는 자신이 경험한 지역에서 임시로 일할 사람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방문은 그의 상황을 해결하는 계기가 됐다. 이 예는 하나님께서 신중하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순종할 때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말씀, 사람, 사건, 성령을 통해 그분은 부르십니다. 문제는 신이냐 아니냐가 아니다. 말하고 있지만 듣고 있다면. 그러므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작은 세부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 강한 바람이나 지진 속에 계시지 않고 오히려 그 부드러운 바람, 즉 고요함과 단순함의 순간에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귀와 마음을 여십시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소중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장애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종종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왜? 우리와 그분의 임재 사이에 장벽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분명히 듣는 것을 방해하는 세 가지 장애물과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과도한 방해 요소. 우리는 소셜 네트워크, 뉴스, 약속, 끊임없는 걱정 등 자극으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것을 듣기에 너무 바빠서 종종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여지가 없습니다. 세상의 소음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의 모든 시간과 주의를 쏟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로 중요한 것을 제쳐두게 됩니다. 성경은 시편 마흔여섯 편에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십이월 사십육, 십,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을 침묵시키고 그분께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세상이 말하는 것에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해왔습니까? 마음이 완악해짐, 슬픔이나 믿음의 부족. 또 다른 큰 장애물은 우리 마음의 상태입니다. 상처, 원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부족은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을 듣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완악해지면 하나님과의 소통을 막는 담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에스겔서 서른여섯 장, 스물여섯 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 영을 넣어주겠다. 나는 그들의 돌같은 마음을 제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그분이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시도록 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하고 우리의 의심을 제쳐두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열려 있습니까? 아니면 상처받은 감정과 믿음의 부족으로 인해 마음이 닫혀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의 부족, 기도나 성경 읽기의 부재. 마지막으로 가장 흔한 장애물 중 하나는 단순히 하나님을 위한 시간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시간을 보내지 않고 우정을 쌓으려고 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분의 음성을 인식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한 장 삼십오 절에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실 때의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느님의 아들께서도 아버지와 친교를 나누는 시간이 필요하셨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그러겠습니까? 당신은 하나님께 그분의 음성을 인식할 만큼 충분한 시간을 바쳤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는 방법. 이제 장애물을 확인했으니 어떻게 장애물을 극복하고 우리 삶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할 수 있습니까? 그 대답은 이사야 여섯 장 팔 절에 있는데 그 구 절에서 선지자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말합니다. 이 간단한 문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하기 위한 세 가지 필수적인 태도를 나타냅니다. 침묵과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침묵이 필요합니다. 이는 산만함을 피하고 그분의 임재 안에 있기 위해 매일의 시간을 따로 떼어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순간에는 기도가 필수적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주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열어줍니다. 침묵을 실천하는 것은 또한 하나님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빠른 답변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시간에 맞춰 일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그분은 우리 마음에 말씀하시고 우리를 형성하십니다. 아직 소년이었던 사무엘은 성전에 누워있을 때 침묵의 순간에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당신의 종이 사무엘 삼 시 십 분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어려워 보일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부르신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은 신뢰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나는 처음에는 니느웨에서 전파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불순종했지만 나중에 순종하면서 도시 전체가 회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순종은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듣기만 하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는 교회에서 봉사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거나 단순히 가족과 직장에서 하나님의 왕국 가치에 따라 생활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라고 부르셨을 때 주저했지만 그렇다고 대답하고 행동을 취함으로써 그는 성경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적 중 하나를 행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당신을 위한 강력한 질문. 이제 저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부르신다면 여러분은 기꺼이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려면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무능력하거나 불안하다고 느끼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자를 예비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단계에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잠시 시간을 내어 장애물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로 그것들을 그분께 드리고 다음과 같이 말할 준비를 하십시오. 별표 별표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듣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대응 결정은 귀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는 방법. 인생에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는 가장 혁신적인 질문 중 하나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나는 어떻게 그분을 인식하고 응답할 수 있습니까? 이 묵상으로 우리를 안내하기 위해 별표 별표 이사야 여섯 장 팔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누가 우리를 위해 갈 것인가? 그러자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과 이사야 사이의 이 짧은 대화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응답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요약합니다. 이사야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속하고 신속하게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신뢰와 항복의 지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실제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듣는 공간. 우리는 우리의 관심을 끌려는 경쟁적인 목소리로 가득 찬 시끄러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협화음 속에서도 하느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침묵과 기도의 순간을 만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침묵은 우리가 혼란에서 벗어나 정말로 중요한 것, 즉 그분의 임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무엘서 세 장 십 절에서 우리는 이에 대한 완벽한 예를 봅니다. 아직 소년이었던 사무엘은 성전에 누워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처음에 사무엘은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지 몰랐지만 엘리 제사장의 인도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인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마침내 그는 주님이심을 깨닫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당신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고요함, 분별력, 실천을 요구하는 과정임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기도에 헌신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분명하게 말씀하시도록 허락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시간을 따로 정해 두십시오. 하루 중 휴대폰을 끄고 방해 요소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선택하십시오. 열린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진지하고 연약하게 기도하고 의심, 두려움, 희망을 나누십시오. 말씀을 읽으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요 방법입니다. 예레미야서 서른세 장 삼 절과 같은 구절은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는 구절은 그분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약속을 상기시켜 줍니다. 침묵과 기도가 출발점입니다. 그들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두 번째 단계는 순종입니다. 종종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전적이거나 심지어 불가능해 보이는 일로 부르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순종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예는 모세 별표 별표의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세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처음에 모세는 망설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에 의문을 품고 말을 잘 할 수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께 다른 사람을 선택해 달라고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출애굽기 세 장 백이십삼 절 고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모세는 마침내 순종했고 그의 충실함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불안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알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거나 안전지대를 떠나거나 반대에 직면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택된 사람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분은 완벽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부르시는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순종은 축복을 가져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두려움이나 불안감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을 주저하고 계십니까? 그분은 모든 단계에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실로 그분께 응답하려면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는 사역에서 새로운 역할을 맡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거나 직장이나 가족에서의 태도를 바꾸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적인 행동의 분명한 예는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에서 설교하도록 부르셨을 때 그는 처음에 도망했습니다. 그러나 불순종의 결과를 직면한 후에 요나는 마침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랐습니다. 그의 설교는 도시 전체를 회개와 구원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예는 우리가 처음에는 실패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순종하여 행동할 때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도구가 됩니다. 실용적인 태도로 대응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가정에서 가족의 인내, 친절, 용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십시오. 직장에서 원칙을 지키고 공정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빛이 되십시오. 사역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것을 사용하십시오. 교회에서든 지역사회에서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듣는 사람이 되도록 부르지 않으시고 또한 그분의 말씀을 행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행동은 그분께 대한 우리의 헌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이야기. 사무엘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꺼이 듣고 응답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르쳐 줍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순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그의 대답은 그의 삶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선지자로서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이끌고 왕들에게 기름을 붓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일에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평생 신실하게 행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그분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우리는 침묵과 기도, 순종과 실제적인 행동이라는 세 단계를 살펴보았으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을 부르신다면 당신은 기꺼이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려면 용기와 믿음과 의지가 필요합니다. 아마도 당신은 아직 준비가 안 됐다거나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자원하는 마음을 찾으십니다. 당신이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하면 나머지는 그분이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다고 느낀다면 그 음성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잠시 시간을 내어 기도하고 묵상하고 듣고 행동하는 데 전념하십시오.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대응 결정은 귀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는 방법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그분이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심지어 우리 주변의 상황과 사람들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또한 산만함, 완고한 마음, 그분과 함께할 시간의 부족 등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장애물을 탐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데에는 세 가지 기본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침묵과 기도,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십시오. 순종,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다는 것을 신뢰합니다. 우리 삶에서 구체적인 태도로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다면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응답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듣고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이 메시지가 당신을 위한 것이라고 마음속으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 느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분은 우리를 목적과 평화와 성취가 가득한 삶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것이 있거나 무시당한 부르심이 있다고 느낀다면 지금은 그분께로 향할 때입니다. 지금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십시오. 인도된 기도. 주님, 이 메시지와 여기 있는 각 사람을 향한 당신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때 주님께서 많은 마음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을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를 당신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장애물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시고 믿음과 의지로 당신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응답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아버지, 혼란스럽고 확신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길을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모든 발걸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십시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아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지금 세 가지 일을 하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댓글, 댓글에 아멘을 남겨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꺼이 듣고 응답하겠다는 표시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신성한 인도를 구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공유, 이 메시지를 전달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우리는 종종 다른 삶에 다가가는 도구가 됩니다. 채널 구독, 여기에서 당신의 영적 여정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동하는 날입니다. 그분께서 오늘 당신에게 하라고 요구하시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저는 격려의 말씀으로 이 메시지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별표 별표 그분은 당신의 삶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며 길이 어려워 보일지라도 그분은 모든 단계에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그분께 예 라고 대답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신뢰하고 순종하고 행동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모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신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